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핫한 게임이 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줄여서 롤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다섯 명으로 구성된 두 개의 팀이 상대의 전장에 있는 넥서스를 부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이라는 전장에서 세 개의 라인과 정글을 누비며 상대팀의 타워와 억제기를 부수고 상대의 본진에 있는 넥서스를 부술 때에 최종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 게임 안에는 백육십 개 이상의 캐릭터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캐릭터는 각각의 고유의 능력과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팀을 승리로 이끌려면 내가 우리 팀 가운데 어떤 캐릭터를 골라서 어떻게 협력해야 될지 매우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우리 청소년들이 얼마나 좋아할지 예상이 되십니까? 제가 우리 아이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제 삶의 일부를 구분해서 일정 기간 동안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몇 차례 해본 결과 이 롤이라는 게임은 아주 아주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정말 재밌더군요. 아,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차원에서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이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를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신학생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 게임의 구조가 단순히 재밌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탓을 하기 좋은 구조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캐릭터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내가 맡은 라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할지라도 남 탓을 하기 쉬워서 이 게임을 어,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인지 제가 실제로 게임을 진행하는 동안 그곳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저 때문에 흥이 깨졌다고 얼마나 저를 책망했는지 모릅니다. 청소년들이 이 게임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 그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 안에서 객관적으로 자신의 실력이 얼마나 좋든지 상관없이 패배의 원인을 상대방에게 돌리면 그만이니 저 사람 때문에 이번 경기가 진 것이니까 나는 다음 게임을 할 자격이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게임을 한 판 두 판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롤을 하는 친구들에게는 절대로 질문해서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등급을 나타내는 티어를 물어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능력치가 객관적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을, 청소년을 진짜 사랑하신다면 청소년들 티어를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의 시작을 이렇게 게임의 이야기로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게임 속에서 인간의 본성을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남 탓을 하기가 참 쉽습니다. 남 탓하고 상황 탓하면서 늘 탓, 탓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내가 탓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를 정도로 탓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탓을 하기가 쉬운 것을 넘어서 탓을 좋아하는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탓을 하게 되면 책임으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또 나의 마음이 편안해, 편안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탓을 하곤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탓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속 등장하는 요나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니느웨로 가라고 하지 않으셨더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다른 말씀으로 명령하셨더라면 내가 이렇게까지 불순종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하나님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순종을 온전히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는 상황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 요나는 하나님 탓을 하면서 영적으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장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는 욥바로 내려갔고 배에 내려갔고 배에서도 밑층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요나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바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매우 가라앉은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상태를 아셨고 물고기를 통해서 그의 인생에 개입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요나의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 풍랑으로 인해서 자신이 타고 있는 배의 선원들 모두가 죽게 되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법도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요나는 자기를 바다에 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의 모든 희망이 끊어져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밑바닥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건 오직 죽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의 섬세한 예비하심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무엇이었죠? 바로 물고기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물고기를 그저 큰 물고기라고 표현하고 있어서 정확한, 정확히 어떤 물고기인지는 우리는 알 도리는 없습니다. 어, 우리가 정, 바다, 도, 바다 동물 중 가장 크다고 하는 고래나 상어였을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든 어떤 바다 동물이었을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고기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물고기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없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들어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상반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상태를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을 알고 계셨고 그의 생각을 알고 계셨고 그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지금 다시스로 향하고 있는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셔서 우리의 작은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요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금 세우기 위해서 물고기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바닥을 기고 있을 때 모른 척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떻게 해서든 너를 살리겠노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요나의 인생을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물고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앞절을 살펴보면 요나가 물고기 배에 들어가기 전 풍랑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풍랑이 있었어요. 근데 이 풍랑이 없었더라면 그는 배 밖으로 던져지지 않았을 것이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풍랑은 어디서 나타났던 것일까요? 이 풍랑조차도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있었습니다. 요나서 뒤편으로 갈수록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드러나는데 마지막 장인 사 장에서는 절정에 이릅니다. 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에서 박넝쿨이 있었고 벌레가 있었고 뜨거운 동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삶 전체를 돌보시고 관리하시고 또 그의 삶에 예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셨을 때마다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을 요나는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삶의 작은 구석, 구석까지도 섬세하게 예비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어떻게 회복이 되었을까요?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밤낮 삼 일을 그곳에서 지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다시스로 가다가 배에서 던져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다른 곳으로 가다가 우리가 가장 어두운 곳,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고 가정해 보세요. 와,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해주셨다니 너무 신기하고 재밌다. 이런 반응 보이실 겁니까? 아니죠. 그 상황은 요나에게 있어서 고통이고 고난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요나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요나의 상태를 보세요. 도움을 청할 곳이 없어요. 앞을 봐도 어둠이고 뒤를 봐도 어둠인 상황 속에 있습니다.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릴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큰 물고기가 어떤 종류의 물고기였는지 우리가 알 도리는 없지만 적어도 그 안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악취와 이상한 소리가 들렸을 것이고 끈적거림이 말도 못하게 있었을 것입니다. 벌써 소름이 끼칩니다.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고통의 상황 속에 들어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신이 지옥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에게 있어서 이 물고기 뱃속은 지옥만큼 고통스럽고 고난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더 큰 고통은 그 뱃속에서 당하게 되는 육적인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귐이 단절되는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요나에게 있어서 진정한 고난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끊어지는 영적인 고통이 고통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나가 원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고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의 삶을 보면 하나님과 단절된 그의 삶은 어쩌면 그가 원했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막상 하나님과 사귐이 단절되니, 막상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니 그는 너무나 고통스러웠던 것입니다. 요나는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요나를 향해 발걸음을 향하십니다. 그를 회복시키려고 하십니다. 요나는 어떻게 회복이 되었을까요? 요나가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방법은 다름 아닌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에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요나는 계속해서 밑바닥으로 내려갔습니다. 지금 가장 밑바닥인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바라볼 수 있는 게 없고 기댈 곳이 없고 의지할 수 있는 곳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가 올라갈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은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더 낮은 자리가 무엇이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리입니다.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방책과 수단이 소진될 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으면 그의 인생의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얼마나 밑바닥을 치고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나는 자신에게 유일하게 남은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상황은 요나에게 허락된 놀라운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 깨닫게 하시는 것, 그래서 나의 마음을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요나는 요나의 회복은 바로 이 바닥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닥에서 드리는 기도의 회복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으니 이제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참 우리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의 어려움과 시험들을 나의 힘으로 이겨내 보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다가 내가 도무지 극복할 수 없는, 어, 극복할 수 없는 일을 마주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돼요. 요나의 상황을 보세요. 요나의 상황은 고난 같지만 사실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지옥 같은 물속이, 물고기 뱃속에 있었지만 그곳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금 교제를 이룰 수 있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요나는 이 시간을 통해 마음을 돌이켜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갔나요?
기도를 통해 나아갔습니다. 요나는 가장 낮은 그 자리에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그 기도 안에 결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아멘. 주님이 주님의 눈앞에서 자신을 쫓아낼지라도 다시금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죽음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적입니다. 우리가 요나서를 볼 때 요나서에 등장하는 큰 물고기가 또 그 물고기 속에서 밤낮 삼 일을 산 게 기적처럼 느껴지지만 진정한 기적은 가장 밑바닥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향한 결단을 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요나의 삶에 일어난 최고의 기적입니다. 물고기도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냈던 것도 그의 인생에 있어서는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이 언제 일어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깨달았을 때 일어납니다. 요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데 바로 그 깨달음이 있을 때 놀라운 결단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결단을 하고 있는 사 절 말씀 바로 앞 구절들을 보면 시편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 한 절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아멘. 이 요나가 고백하고 있는 이 두 구절, 이 두 구절은 시편 사십이 편과 백이십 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요나는 지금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실로 그의 인생에 있어서 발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가 이전에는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지 못했는데 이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자 기도를 통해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고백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이곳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제가 청소년들을 심방할 때마다 어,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어, 쓸데없는 소리도 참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좀 의미 있는 이야기는 어, 너의 삶에서 가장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청소년들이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 대답할 것 같습니까? 너의 삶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게 무엇이니? 네, 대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소통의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다양한 이야기들을 저에게 해주는데 가장 먼저는 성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높아진 성적을 맞은 자기 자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씩 웃어요. 그리고 좋은 대학에 들어간 자기 모습, 그 이야기를 하면서도 더 크게 씩 웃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이들이 공부 이야기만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들에게 이 질문을 했을 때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전도사님, 제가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 아이들이 하는 말이에요. 제가 아이들 여러 명을 심방하면서 물어봤는데 똑같은 대답을 들었어요. 전도사님, 제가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의 입에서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싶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청소년부 교사 선생님들이 말씀하는 하나님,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전도사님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내가 만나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 저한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에게 너가 이렇게 하면 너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대답할 수 있을까요? 요나를 다시 한번 보면 됩니다. 오늘 요나서에 그 답이 들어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는 마음의 거리가 변화됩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위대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내게 대답하셨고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그는 참 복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과 확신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참 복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 바뀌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었다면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 바뀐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요나의 심리적인 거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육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보세요. 나의 삶이 산의 뿌리까지, 산의 뿌리라는 것은 결국 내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라는 의미입니다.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고 나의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무지 헤어날 수 없는 죽음과 같은 절망 속에 있을 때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생명을 그 구덩이에서 건져 들어 올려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기억하셨고 요나의 삶에 개입하심으로 그분의 선하심 돌보심과 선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게 돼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으려면 그 어둠 같은 시기 가운데, 그 낙담되고 좌절되는 시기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삶을 돌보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 경험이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절망 속으로 가득한 내 삶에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더 정확히는 이미 오래전부터 요나 곁에 서 계셨던 주님을 바라보게 되자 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원의 위대함은 우리의 인생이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더욱 빛나게 됩니다. 신앙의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성도님이 계십니까? 어쩌면 그 시간이 요나와 같이 고통의 시간 가운데 있어서 참 죽음과 같고 사망의 골짜기와 같다고 고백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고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되는 그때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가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은 더 낮은 자리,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리로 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개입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나의 부모님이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나를 가르치는 교사 선생님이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나를 섬기는 스태프 선생님들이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안 보는 것 같죠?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 중삼 아이, 제가 얼마 전에 중삼 남학생들을 이 주에 걸쳐서 이제 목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한 친구가 고개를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숙이고 있어서 참 제 마음이 낙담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친구에게 아랑곳하지 않고 질문했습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이 무엇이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 분 안에 정확하게 요약을 하는 것입니다. 고개 숙이고 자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집중하느라 숙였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저에게는 그 일이 요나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보지 않는 것 같아도 다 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부모님이 기도하시는지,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 놀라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어떻게 나에게 설명하고 가르쳐 주시는지 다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내일부터 청소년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오늘 기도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저는 목회자 자녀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참 많은 성도님들을 보고 자랐습니다. 정말 변화가 되지 않을 것 같은 우리 부모님 너무 힘들게 했던 나쁜 성도님들, 어, 변화되는 모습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된 모든 성도님들의 공통점은 뒤에 간절한 기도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 만나길 원하고 우리 아이가 변화되길 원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우리 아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길 원한다면 가장 밑바닥 같은 낮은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내일부터 기, 내일부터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기도가 있는지 없는지 저는 현장에서 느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해 주십시오. 간절한 기도로 우리 아이들이 주님 만나기를 그토록 기대했던 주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저 역시도 그 마음으로 그 열정으로 함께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 말씀으로 잘 양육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수련회를 통하여서 놀라운 일을 기대, 이루시고 역사를 보여주실 것이라고 저는 이 자리를 빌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오래 전부터 우리 자녀들을 향한 계획이 있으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선한 인도하심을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영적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그의 삶은 구덩이에서 건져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요나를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그가 다시금 주님께 마음을 돌이키기를 기다리셨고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하기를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 오늘 밤 이곳에 회복이 필요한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회복이 필요한 자녀들을 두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계십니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가장 밑바닥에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